건강검진을 받아보신 분이라면 대사증후군에 대해 들어보셨을 텐데요. 대사증후군은 신체의 체지방이 증가해 인슐린의 저항성이 높아지며 발생하는 여러 의학적 소견을 뜻합니다. 대사증후군으로 판정받은 사람들은 동맥경화 속도가 빠르고 지방간 및 신장과 눈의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마포구 보건소는 대사증후군 무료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우리나라 성인의 30%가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뇌졸중과 심근경색, 협심증 등을 일으켜 생명을 단축시킬 수 있는 무서운 질환인데요. 마포구 보건소에서는 주민들의 대사증후군 예방관리를 위해 대사증후군 위험요인 검사 및 상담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혈전 검사를 했는데 다른 거는 다 좋은데 이 비만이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살을 빼야만 앞으로 이 좋은 유지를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이 보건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3개월 만에 한 번씩 여기 이렇게 검사를 받으니까 너무 좋아요.
만 30세 이상 64세 이하 구민을 대상으로 실시하며 혈압과 공복혈당, 중성지방 등 6가지 항목을 검사해 결과에 따라 개인별로 통합 상담을 실시합니다. 마포구 보건소 내에 위치한 대사증후군 검진센터에서는 영양과 운동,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를 하며 위험 요인에 따라 3개월간 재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 수첩과 운동 포스터, 질환별 식단을 제공하며 정기적으로 건강 관련 문자를 전송해 꾸준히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비용은 무료이고 사전 예약을 한 후 방문해야 합니다. 검사는 마포구 보건소 1층 대사증후군 전문관리센터에서 실시하며 더욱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